Ax제곱이 있어요. 점을 4개나 주고 있고요. 자, 그런데 여기 점 하나 봅시다. 자, 이 점을 몇 콤마 몇이다? 0, 마이너스 5다. 자, 이 점은 몇 콤마 몇이다? 4, 마이너스 5다. 자, 축의 방정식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 뜻은 뭐냐면 바로 얘가 대칭이라고 나와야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0과 4의 가운데는 얼마죠? 2죠. 그래서 꼭지점 x좌표는 2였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얘가 3,1이 되고 있는 거 맞습니까? 네, 3,1. 점이 좌표가 몇 개 나왔지? 3개 나왔지. 그렇다면 나는 이제 대입해서 문제 풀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왕 대입해서 문제 풀 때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다가 0, 마이너스 5를 대입하면 그냥 c가 마이너스 5가 돼야 한다. 뭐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럼 y는 ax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5. <clears throat> 자, 이제 x에다 4, y에다 마이너스 5를 넣으면 마이너스 5라는 것은 16a 플러스 4b 마이너스 5가 되고요. 자, 없어지면서 4a 플러스 b가 0이다라는 식 하나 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까 3,1 있었죠? 그래서 바로 이 식 다시 집어넣으면 1은 9a 플러스 3b 마이너스 5가 될 거고요. 따라서 6은 9a 플러스 3b와 같아서 3a 플러스 b라는 것이 2가 된다라고 나오게 되겠죠. 자, 이와 같이 점이 하나, 두 개 나오게 되겠지? 둘이 빼자. 그렇다면 a의 값은 마이너스 2가 되고 b의 값은 8이 되고 c의 값 아까 마이너스 5였죠. 자, 그렇다면 이때 얘가 나타내게 될 건데, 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5가 되고요. 그 다음 여기서 p, 1을 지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 x에다 p, y에다 1을 넣어서 1은 마이너스 2p제곱 플러스 8p 마이너스 5. 자, 2p의 제곱 마이너스 8p 플러스 6은 0. 따라서 p의 제곱 마이너스 4p 플러스 3은 이꼴 0으로 p의 값은 1이거나 또는 3이다. 하지만 여기서 3,1이 나왔으니까 p, 1이라는 것은 1,1일 거고 따라서 p의 값은 1이다 라고 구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되게 길었죠. 맞습니까?
예.
여기까지 연습했어요? 근데 아까 내가 축의 방정식 다시 한번 이 문제 볼게요. 아까 축의 방정식 할 때 0, 마이너스 5고 4, 마이너스 5 체크했습니까?
예.
그래서 축의 방정식 x는 얼마라고 얘기했습니까? 2라고 얘기했던 거 맞아요?
맞아요.
즉 0과 4를 더하고 나누기 하면 2가 됐지.
예.
그러면 아까 p, 1이라고 한 것도 4와 p와 3을 더하고 나누기 2를 한 게 2면 돼.
아,
따라서 p는 1. 뭐가 더 편합니까?
이게 더 편해.
그렇죠. 축의 방정식 이게 더 편하죠. 그래서 이차 함수라는 거를 단순 계산으로만 받아들인다라면 여러분들은 아마 시간이 부족한 상황도 마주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문제를 볼 때 이차 함수에서 배웠던 것들 중에서 과연 뭐가 더 나을까? 혹은 뭐를 더 쓰는 게 더 현명할까 고민해 봐요. 알겠죠? 자, 축의 방정식 좀 기억해 줘야겠죠. 그래서 이차 함수는 쉽게 푸냐 어렵게 푸냐 그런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그 다음에 호영아.